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은 양에 대해서 우리 선, 목사님께서 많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양이 과연 주인의 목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는지 한번 우리 영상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나올 겁니다. 네, 영상이 보면 너무 좋은데 혹시 안 나오나요? 네. 우선은 영상에 보면 세 명의 다른 어, 주, 지나가는 행인이 나와요. 근데 첫 번째 행인이 이제 주인인 척 양한테 가서 막 뭐라고 뭐라고 이제 양을 부릅니다. 근데 양이 알아듣지 못하고 그냥 풀만 뜯고 먹고 있어요. 두 번째 행인도 막 목자처럼 똑같이 막 소리를 내고 막 양을 이렇게 좀 끌어모으려고 막 열심히 행동을 취하는데 양이 역시나 알아먹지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세 번째 행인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하는데 양이 알아듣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근데 마침내 목자가 나타나자 양이 정말 멀리 보이지 않던 곳에서도 양들이 쫙 같이 모이는 그런 영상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영상을 보면 좋겠는데 어, 정말 신기하죠, 여러분. <laughs> 영상을 보지 못했지만 너무 신기하죠? 우리 처음에 목자가 아닌 사람들이 불렀을 때는 양들이 거들떠 보지도 않다가 목자가 부르니까 보이지 않는 멀리 있던 양들이 엄청나게 달려오는 그런 모습을 봤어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양들이 그럴 수 있었을까요?
주인의 음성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 목소리는 우리 주인의 목소리인데 하고 양들이 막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피피티를 띄워주세요. 축음기를 아시나요? 네, 축음기를 아시죠? 옛날에는 이 축음기를 통해서 노래를 재생하고 노래를 녹음을 했어요. 그런데 다음 사진을 보면 한 강아지가 이 축음기 앞에서 뭔가를 이렇게 듣고 있죠. 근데 이 사진에는 사연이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마크 바루우드라는 영국에 있는 사람이 우연히 길을 가다가 이 강아지 떠돌이 개를 입양을 하게 돼요. 그 강아지가 바로 이 사진 속의 니퍼라는 강아지인데요. 이 주인은 니퍼랑 같이 생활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많이 많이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 니퍼를 입양한 지 삼 년이 되던 해에 갑작스럽게 주인이, 어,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니퍼는 그 주인의 남동생한테, 어, 집에 가서 길러지게 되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남동생이 화가였어요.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그림을 그리면서 축음기로 음악을 틀었어요. 근데 갑자기 니퍼가 가만히 있다가 달려와서 이 축음기 앞에서 계속 이렇게 갸우뚱 갸우뚱 하면서 음악을 듣는 거예요. 이 음악을 듣는 이유는 니퍼가 주인 곁에서 항상 음악을 같이 들어왔었다고 해요. 그래서 음악이 들려오자 주인이 너무 그리워서 그 앞에 앉아서 음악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동생은 형의 유품 중에, 어, 형의 목소리가 담겨있는 축음기가 있어서 그 축음기를 들려주자 니퍼가 그 앞을 떠나지 않고 계속, 어, 가만히 듣고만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음질이 좋았을까요? 막 희미하게 들리는데도 계속 주인이 나타날 것 같으니까 그 앞에서 떠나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 니퍼의 모습을 그 동생인 화가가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어, 이 사진은, 이 사진과 이야기는 훗날 오디오 음반 회사의 상표가 되는데요. 그 상표의 이름은 위에 영어로 적혀 있는데 영어 잘하죠, 우리 친구들? <laughs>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His Master's Voice. 네, 한국어로 하면 그의 주인의 목소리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선생님도 강아지를 키우는데요. 항상 선생님이 일어나면 쳐다보고 돌아가면, 돌아다니면 따라가고 계속 선생님을 쳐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때 하시는데 얼마나 이쁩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 친구들을 예뻐하실까요?
그죠? 그래서 그 멀리서도 우리 영상에서 나왔던 목자의 음성을 듣고 달려왔던 양들처럼 떠난 자신의 주인이 너무 그리워서 혹시나 나타나진 않을까 하고 그 축음기 앞에서 주인을 귀 기울였던 니퍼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음성을 알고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음성이 아무리 희미하게 들리더라도 우리는 아, 이건 바로 예수님의 음성이야 하면서 달려가야 해요. 우리 같이 성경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우리 다음 피피티요. 시작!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음성을 그리워하고 알고 따라가는 자들에게 지금 약속을 하고 계세요. 천국을 주신다고 하셨고 영원히 하나님 손 안에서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양들이 그 목자의 음성을 단번에 알아차리고 달려가듯 저희도 주님의 음성을 알고 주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그 음성을 그리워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영원히 함께 하시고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하실 주님을 더 알아가는 새롬교회 모든 어린이, 청소년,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